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여러분들과 같이 더불어서 같이 이제 부처님 법문을 같이 읽어가면서 참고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부터는 달마관심론을 이제 마쳤으니까 보조 수심결이라는 보조국사 진월스님이 이제 진 수심결 더불어 같이 읽어가며 참고하여 각자의 수행에 이제 커다란 길잡이를 얻게 됨을 우리 더불어서 같이 저도 똑같습니다. 기쁘게 생각합니다. 책의 제목이 수심결이라고 말하는 것은 마음을 닦는 이제 비결, 그리고 이제 수심, 닦을 숫자, 마음 심자, 결은 이제 비결이거든요. 요결, 비결이라는 말 속에 이제 다 들어있듯이 보조 국사께서 이제 우리 후학들을 위하여 스스로 허물을 이제 뒤집어 쓰고 고구정령 일러주심이 마치 이제 손자를 사랑하는 할아버지는 가난해진다는 말을 아주 그냥 불고하고 그렇게 아주 자비롭게 길게 말씀하셨거든요. 그 자비심이 한량이 없음을 우리가 사실은 조금이라도 자각할 수 있다면은 깨달음으로 들어가는 것은 거기에서 이제 아주 쉬운 일이거든요. 그걸 자각하지 못하면은 이제 깨달음으로 들어가기가 참 어렵죠. 오늘 이제 첫 번째 고를 들어 참됨을 보이다라는 이제 내용입니다. 삼계의 뜨거운 번뇌는 마치 불타는 집과 같은데 어찌 참아 그대로 머물며 거기에 긴 고통을 달게 받겠는가 했거든요. <clears throat> 여기에서 이제 삼계라는 것이 불교의 이제 우주관이잖아요. 즉 이제 욕계, 색계, 무색계 이제 이제 삼계라 하거든요. 계라는 것은 무슨 소리냐면 경계, 경역 세 개를 이제 뜻합니다. 첫째 이제 욕계란 말 그대로 이제 탐욕이 움직여 이루어진 세계죠. 육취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보통 우리가 육도 윤회 할 때 얘기하듯이 여섯 가지 갈래로 나눠진 세계입니다. 지옥, 아귀, 축생, 수라, 인간, 천상 해서 육도라고 보통 하잖아요. 여기에서는 이제 천상이 하나만 보통 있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게 그렇지 않습니다. 천상은 욕계도 여섯 가지 하늘이 있어요. 욕계 육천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사왕천, 도리천, 야마천, 도솔천, 화락천, 타화자재천, 이게 욕계 여섯 가지 하늘입니다.
이게 이제 이 세계도 참 수승한 세계이지만 또 이제 색계라는 게 있거든요. 욕계, 색계 있잖아요. 색계는 18개 하늘이 있습니다. 18천이 있습니다. 색계는 이제 모든 탐욕은 이제 다 여의었으나 아직 완전하여, 그러니까 완전한 정신적인 세계가 되지 않는 중간 세계로 욕계의 바로 이제 위에 있는 거죠. 차원으로 따지면은 있으며, 욕계보다 이제 물질은 있는데 아주 수승한 물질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통 합니다. 여기에는 이제 초선천이 있고 제2선천이 있고 제3선천, 제4선천이 이게 크게 대별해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하늘이 18개가 있죠. 18개 하늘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제 무섭게가 4천을 이제 네 가지 하늘이 있거든요. 4천을 합하면은 제 이제 28천, 28개 하늘이 있습니다. 이것을 통틀어 이제 보통 3계라고 하거든요. 우리가 보통 다 이웃 종교에서 얘기하는 천국에 나고 하늘나라에 난다는 말이 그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거든요. 28개 하늘로 크게 분류해서 그렇게 있는 것이잖아요. 그것을 이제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이제 이렇게 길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우물 안에 개구리가 바깥 세상을 알지 못하듯이 생각도 못 미치거든요. 들어보지 않고 이렇게 들어보지 않으면 생각 자체도 그렇게 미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부처님께서 말씀해 주시지 않으면 알지 못하고, 알지 못하기 때문에 믿어지지 않고, 믿어지지 못하기 때문에 체험할 수가 없거든요. 진짜 알기가 어렵거든요. 깨달을 수 없는 이제 까닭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혜를 얻는 방법에, 그래서 처음에 문해라는 말이 있거든요. 들을 문자 지혜자라고 하죠. 들어서 얻어지거든요. 성인의 말씀을 자주 들어야 그래서 지혜가 생기고, 그 지혜를 깊이 사유하다 보면 체험하게 되고, 체험해서 증득하게 되고, 이런 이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불자들은 세계관이 아주 간단하지 않고 아주 확장돼서 확 넓어지잖아요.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이제 본문에 보면은 또 이제 뭐라고 했냐면, 생사윤회를 면하려 하면 부처되기를 구하는 것만한 것이 없다 이랬거든요. 부처되기를 구하지만 부처는 바로 자기 마음이거든요. 이 마음입니다. 마음을 어찌 멀리서 찾으랴.
이 몸을 떠나지 않는다. 이 몸은 헛것으로, 그 소리 이제 실체가 없어서 이 소리죠. 태어남과 죽음이 있지만 생사가 있죠. 근데 참 마음은 허공과 같아서 끊어지지도 않고 변하지도 않는다. 그러므로 말하기를 사람이 죽으면 백마디의 뼈는 무너지고 흩어져서 불과 바람으로 돌아가거니와 한 물건은 영원히 신령하여 하늘과 땅을 덮는다고 한 것이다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같이 읽어보고 여러분이 일주일 내내 한번 이것을 깊이 참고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